미국하고 국군이 들어올 때 태극기 휘둔 사람들 다 나와가지고 빵빵빵빵 다 죽여버리고.
응. 미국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8월 15일, 네, 광복 79주년인데요. 북한에서는 8월 15일 광복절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죠?
예, 제가 북한에 있을 때는 광복절이라고 하지 않고요. 8.15 해방절이라고 했습니다. 예, 일본 제국주의가 36년 동안 조선을 지배해왔습니다.
그렇죠.
네, 그것을 김일성이가 항일 빨치산을 무어서 예, 일본 제국주의를 물리쳤다고 해서 예, 8.15 해방을 맞이했다 해서 예, 8.15 해방절이라고 <laughs> 하더라고요.
<laughs> 네, 맞습니다.
예, 네.
저도 그렇게 배웠는데 대한민국에 오니까 근데 김일성이보다 더 독립투쟁을 한 항일 운동가들이 많거든요. 우리 대한민국 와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정말 많잖아요.
음, 네.
그러면 남북한이 다 아는 대한 독립운동가 주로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요?
네. 제가 처음 생각나는 분은 김구 선생님입니다. 김구 선생님, 그리고 여운형 선생님, 네, 그리고 홍범도 선생님.
이제 영화로 만든 인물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맞죠. 안중근 이동방문 쏘다 빵빵!
그 기억나요, 민주 씨?
예, 제가 영화로 봤죠. <laughs> 할빈역에서 이토 히로부미 그 장교가, 일본 놈 장교가 딱 내릴 때 <laughs> 안중근이.
네, 장교가 아니고, 그게 장교가 아니고 우리 조선을 통치하는 통감부 수장으로 일본 천황이 임명했단 말이에요.
예. 아, 그래요? 네, 안중근이가 빵 쏴주겠죠.
네.
やられた。 조선 만세! 조선 만세! 조선 만세! 만세!
세 번인가 쓸 거예요. 두 번인가 쏘고 만세 만세 외쳤는데 내가 영화를,
빵빵. 대한독립 만세! <laughs> 네, 저 일본 수사들이 따다다다닥 잡아가던 거.
그리고 또 영화로 나오는 거 또 있잖아요.
예, 예.
그 만국 평화회의에 가서.
아, 네, 맞아요. 돌아오지 않은 밀사. 우와, 예.
맞아요. 그 영화를 누가 만든지 알아요? 민주 씨?
몰라요.
그게 바로 북한에서 납치해간 신상옥 최훈이가 만든 돌아오지 않은 밀사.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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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상옥 선생님이, 야, 신상옥 선생님이 북한에서 영화를 참 많이 만들었죠. 제일 유명한 홍길동, 임곡정 해가지고. 아, 그거 돌아오지 않은 밀사도 우리 신상옥 선생님이 만드신 거로구나. 그러니까 그렇게 영화가 멋있었구나.
네. 네, 신상옥 씨가 만든 건데 그때 이준 열사가 그 초청장을 받지 못해서 뭐 이상설 선생님이랑 뭐 몇 명이 지금 왕의 밀명을 받고 거기 갔잖아요.
예. 음, 예. 음. 예, 고종의 멸명을 받고 이제 열차를 타고 이제 저는 이제 러시아로 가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네덜란드, 예, 네덜란드 회의국에 국제 회의국에 가더라고요.
예. 네덜란드 헤이그. 네.
예.
만국평화회의에 겨우 지금 거기 들어갔는데 초청장 없이 들어갔다.
음.
이 사람들은 뭐 이제 초청하지 않는 불청객이라면서 내몰릴 위기에 몰렸거든요.
아, 예. 그렇죠. 모든 해에는 이런 어떤 초대서라 같은가, 예, 초청장을 받아야 되는데 그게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초청장. 네네.
예.
밀명으로 가다 보니까.
음, 음,
그리고 이제 너무 억울해서 아니 우리 조선의 외교권을 일본이 강제로 빼앗았다 막 이걸 외치는데 누구도 믿어주는 사람이 없어요.
음, 음. 아, 예.
근데 또 그때 또 일본이 째꺽 또 우린 대한민국의 고종한데 뭐 이제 압박을 해가지고 지금 거기 보이지 않는 불청객들이 참가했으니까 우리가 지금 일본이 망신할 위기에 처했으니까 빨리 고종이 그 무효라는 확답을 보내라 해서 전보를 쳐요.
음, 음, 음. 아,
또 고종이 얼마 바본가 봐요.
아, 예.
제가 시키고는 일본이 압박을 가하니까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내가 밀명을 주지 않는 이상한 지들끼리 한 이상한 사람들이니까 무시해라 뭐 이런.
지들끼리, 지들끼리 간, 오,
그러니까 거기서 이준 열사가 바로 칼로 이제 할복하는 거를 알고 있거든요.
예. 이야,
이렇게 나는 조선 사람이다. 조선 사람의 피가 얼마나 깨끗한지 봐라 하면서 이렇게 우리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예. 않는다.
예.
여러분 보십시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놈은 사기꾼입니다. 당장 퇴장시키시죠. 벌써 퇴장시키시오. 빨리 가시오. 말이야.
세계 정직한 사람들이여, 들으라! 보라! 자, 우리 조선 사람들이 어떻게 외놈들의 노예가 되려 하지 않는가를, 어떻게 외놈들에게 항거하고 있는가를, 자, 보라!
남을 믿었던 우리가 어리석었군. 이제 누가 우리 국권을 찾아주겠는가?
예.
아이고, 참.
그래서 또 북한에서 그 이준 열사의 그 둘째 아들을 평양에 <laughs> 불러다가 해방된 다음에 철도상 시키는 거 알아요?
에이, 음. 아, 그거 철도상 됐어요?
철도상.
어, <laughs> 애국자의, 아,
애국자의 아들이라고 <laughs> 평양 무슨 철도상 시켰다니까요. 자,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일본의 침략에서 독립된 날인데, 그럼 민주 씨, 우리 북한에서는 이 태극기에 대해서 얼마나 우리가 알고 있었을까요?
음, 음.
아, 솔직히 말하면 저는 전혀 <laughs> 알고 있지 않았습니다.
이 태극기의 정통성에 대해서 북한 주민들은 얼마나 알고 있는지 우리 이제부터 하나하나 파헤쳐 볼까요?
예, 몰랐어요. 예.
민주 씨가 알고 있는 것부터 한번 말씀해 보실래요?
예, 그렇죠. 저는 대한민국에 와서 이 대한민국 태극기를 처음 봤어요.
예. 아, 그래요? 그 민주 씨 한번 그런 말 들어보셨어요?
예, 예.
6.25 전쟁 때 대한민국 국군이랑 미군이 들어오니까 태극기를 휘두른 사람들을 북한에서는 반당 반혁명 정파분자 매국노 하면서 그 사람들을 치안대라고 해서 149로 다 몰아버린 거예요.
예, 맞아요. 미국을 끌어들이는데 협조한 반당 반혁명 분자.
아니, 그 사람들이 그러면 왜 미국이나 국군이 들어왔을 때 태극기를 휘둘렀을까요? 바로 이 태극기의 역사는 우리 조선의 역사거든요.
아,
조선의 마지막 왕 고종이 1882년도에 바로 이 태극기, 우리 대한제국의 태극기를 만들었고 그때 애국가가 나왔단 말이에요.
예. 아,
그게 아마 성경 노래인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하기에는. 네.
아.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만세.
옛날에는.
난 왜 이 솔로가 되게 익숙하지?
<laughs> 우리 교회에서 듣던 노래 아니에요.
<laughs> 와, 예.
네, 근데 북한 사람들은 이 태극기가 정말 전통적인 우리나라 깃발인 걸 다 모르더라고요.
예. 아, 그러니까.
탈북민들이 먼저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네, 이 태극기는 대한제국이라고 해서 3일 봉기를 할 때 모든 사람들이 다 나와서 이 태극기 휘둘고 3일 봉기할 때, 네, 그때 그리고 해방돼서도 48년도까지 남북한이 다 이 태극기, 그때 태극기는 지금처럼 이렇게 세련되고 완성된 게 아니고요.
난 지금 처음, 예. 3일 인민봉기, 음, 음,
이 태극자 모양이 약간 좀 여기가 좀 이게 더 이렇게 됐거든요.
음, 음,
근데 지금은 이렇게 세련되게, 딱 세련되게 이렇게 딱 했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1982년도 태극기 모양이 조금 조금씩 변했는데 군번은 안 변한 거예요.
음, 음. 저는 제가 처음에 태극기 봤을 때 대한민국에 와서, 아, 위에는 빨갱이니까, 북한이니까 빨갱이로 이렇게 만들고, <laughs> 밑에는 대한민국이니까 이렇게 파랭이로 만들었나?
네.
<laughs> 이렇게 생각했어.
태양이 돌아가고 밑에는 이제 이 파란 거는 이제 그 바다를 상징했는지 우리 백의 민족을 상징했는지 뭐 그리고 이 네 개의 모서리 이게 다 다르잖아요.
어, 예. 바다. 어, 어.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예, 달라요.
네. 이 태극기 48년도까지 남북한이 다 태극기를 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48년도 9월 9일 날 북한이 공화국 깃발, 대한민국이 이 태극기를 그대로 계승했잖아요.
음, 음, 음. 그쵸.
상해 임시정부에서 김구가 상해 임시정부를 세울 때 이 태극기 앞에서 맹세를 했거든요.
음,
그러면서 대한민국이라고 이름을 바꿨잖아요. 그리고 대한민국은 대한제국, 대한민국의 뒤를 이어서 대한민국 태극기 그대로 쓰는 거고 북한은 대한민국이 쓰는 거하고는 다르게 뭐 남황색 공화국 깃발이라고 해가지고 자기네가 정통성이 다른 거예요.
음.
근데 이걸 우리 탈북민들이 먼저 알아야 되는데 다 모르는 거예요.
아,
네, 이 태극기가 실제는 우리 <laughs> 대한민국의 역사적인 깃발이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옛날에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막 그때 태극기를 휘둘렀단 말이에요. 반겨 맞아준 거지.
음. 아,
어서 오시라, 반가워요, 막 이렇게. 근데 이제 북한에서 또 중공군하고 쫙 밀고 나오면서 야, 미국하고 국군이 들어올 때 태극기 휘둔 사람들 다 나와가지고 빵빵빵빵 다 죽여버리고 가족들은
아, 응. 아, 미국을 반겨준 사람들.
다 반당 반혁명 치안대 가족으로 몰아서 북한에서 149호로 몰아버렸습니다.
음, 음.
우리 민족의 슬픈 역사라고 할 수 있죠.
예, 그러네요.
네, 대한민국에서 제가 제일 놀라운 거는 대통령도 바로 이 태극기 앞에서 꼼짝 못하고 이렇게 하고 맹세하잖아요.
그래서, 음,
전 그게 너무 멋있어요.
음,
네, 근데 북한에서는 <laughs> 김일성이 <laughs> 공화국 깃발에 이렇게 맹세하는 거 내가 본 적이 없어.
그렇죠. 그쵸. 제가 위니까. 본인이 그냥 다 위에 있어요.
헌법 위에 있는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 대한민국의 광복절 하면 또 태극기가 생각나고 또 국가가 생각나고 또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서 만주에 가서 독립운동 투쟁을 하고 항일 빨치산 운동을 한 그런 사람들 생각하니까 가슴이 좀 쩡해지는 하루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예. 8.15 광복절을 기념하면서 제가 드는 생각은 제가 잘못 배운 그런 어떤 이제 역사 왜곡 막 이런 것들이 정말 분노를 금치 못하겠습니다.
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란 없다 하고 단재 신채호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역사를 왜곡하는 것은 바로 네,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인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네,
네, 우리는 세월이 흘러도 대한민국의 이 독립을 가져오기 위해서 목숨을 초개와 같이 바친 대한독립투사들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예. 그러면 마지막 엔딩으로 저희가 애국가를 부르면서 마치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대한독립 만세!